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구나 쉽고 간편히 설치 가능한 블루밍 비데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루밍 비데의 설치 부속품부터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렇게 보면 급수호수, 캐치 플레이트, 티밸브, 브라켓, 고정볼트, 와샤, 패킹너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설치하실 때 몽키 스패너와 드라이버가 꼭 필요하니까 별도로 꼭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비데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도기에서 도기 시트 및 커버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급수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잠가줍니다. 그 다음 변기 물탱크에 있는 물을 완전히 배수시켜주고 몽키 스패너로 도기 급수관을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티밸브를 연결시켜줍니다. 그 다음 티밸브에 몽키 스패너로 도기 급수관을 연결시켜줍니다. 플레이트를 변기에 장착해 줄 텐데요. 일단 패킹너트와 고정볼트를 분리한 후 패킹너트를 도기홀에 삽입합니다. 이때 비데 설치가 잘 되기 위해서 도기홀에 이물질이나 물기가 없도록 잘 유의해주세요. 그리고 삽입된 패킹너트 위에 와샤를 올려놓아 주시고요. 그 위에 플레이트를 올려놓아 주시고 플레이트 위에 브라켓을 얹어 놓습니다. 이때 브라켓은 뒤집어서 끼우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제대로 확인해 주시고요. 브라켓은 플레이트의 톱니와 맞물리도록 잘 얹어 놓아 줍니다. 이제 고정볼트를 패킹너트에 삽입 후 드라이버나 설치 공구로 고정시켜 줄 차례인데요. 패킹너트가 도기에 완전히 밀착될 수 있도록 힘껏 고정시켜 줍니다. 이때 볼트가 헛도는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 완전히 조여질 때까지 조여주어야 나중에 비데 설치 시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작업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고정된 플레이트 위에 비데를 슬라이드 방식으로 밀어서 고정시킵니다.
이때 비데를 완전히 뒤쪽으로 밀어 넣은 후 변기 앞쪽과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에 비데가 변기보다 튀어나와 있거나 들어가 있다면 플레이트를 다시 조정한 후 고정시켜 주세요. 그 후 비데 호스를 급수부와 티밸브에 연결시켜 줍니다. 이 비데 호스는 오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의 길이로 만약에 더 긴 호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엔씨엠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급수 밸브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완전히 풀어줍니다. 풀어준 다음에 비데 호스에 누수가 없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왼편에 있는 일 점 사 미터의 긴 전기선 플러그를 콘센트에 삽입해줍니다. 반드시 비데를 변기에 설치하고 전원 코드를 연결해주세요. 이제 전원이 들어온 걸 확인한 후에 세정이나 비데 버튼을 눌러 물탱크에 물을 채워줍니다. 잠시 후 물이 다 찬 후에 삐 하는 부저음이 들립니다. 단, 순간 온수 모델은 물탱크에 물을 채울 필요가 없으니까 유의해주세요. 비데의 오작동을 막아주는 착좌 센서에 손을 얹어주시고 세정이나 비데 버튼을 눌러서 시운전을 해줍니다. 그때 갑자기 노즐에서 물튀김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반대쪽 손으로는 물튀김을 방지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데 설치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어렵게만 느껴지셨던 비데 설치, 막상 이렇게 보니까 정말 쉽죠? 가끔 고객분들 중에 물기가 묻어있다면서 이게 사용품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물기는 수압 검사 시 나오는 잔류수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필터 또한 내장형 필터로 필터 교체 없이 사용 가능하시니까 번거로움에 대한 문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그래도 나는 비데 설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일오칠칠 일오오삼으로 연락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달려갈 테니까 모두들 블루밍 비데 사용하시고 편리한 일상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